네, 이제 제구 강입니다. 구 강에서는 어, 주어 동사 뒤에 간목, 직목, I O, D O가 나오는 구문을 봅시다. 의외로 참 쉬운데 요 동사, 특정 동사 뒤에 I O, D O 나오는 걸 잘 찾지 못합니다, 학생들이. 그래서 선생님이 분류를 해놨는데 동사 뒤에 I O, D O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 I O는 뭐뭐에게, 오케이? D O는 뭐뭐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 동사들이 뭔가 한번 볼까요? 일 번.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예, 자, during the first year 여기까지 끊어놓고 전사니까 첫 해 동안에, 오케이, 뭐 한 후, after the baby, 아이가 is born, 여기까지 끊기겠네. 아이가 태어난 후 첫 해 동안에는 companies, 여기까지 회사직이죠. 삼성, 엘지 회사들은 be required to 뭐뭐 to 이하 하기로 요구받다겠죠. <clears throat> to 이하 하기로 요구를 받을 것이다. 뭐 하기로? give. 자, give 나왔죠? 자, give입니다. 이제 첫 번째. 오케이? give가 나오면 해석하다가 give가 나오면 무조건 I O, D O를 찾으세요. New dads가 간접 목적어겠네. The option of more flex 요게 D O겠네. 오케이. 요거를 분석하라 말입니다. 어, 회사들은 요구받을 것이다. 주기로. 오케이. 회사가 주는 거지요. 뭐에게 뭐를? 새로 아빠가 된 아빠들에게 옵션, 선택권을, 뭐의 선택권? 좀 더 flexible, 융통성 있는, 오케이? 좀 더 융통성 있는, 융통성 있는 근무 시간. 오케이. 애가 처음 태어나면, 오케이? 많이 힘들지, 그죠? 부모님이. 그러니까, 좀 더 융통성 있는 근무 시간을, 근무 시간의 선택권을 아빠들에게 회사가 주기로 요구받는다. 그러니까 쌤이 요 강의에서는, 요 십일 강에서는 동사가 나오고 I O, D O를 정확히 찾아라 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오케이? 새로운 아빠들에게 좀 더, 좀 더 <clears throat> flexible한 근무 시간의 선택권을 주도록. 오케이? 두 번째. Parents. 부모님들은 have, 가지고 있다. duty, 의무를 끊죠. 무슨 의무? 보여, 보여줄 의무를. 또 show네, show. show도 D I O D O입니다. 간목에게 직목을 보여주다. 자, children show가 나오면 분명히 찾으세요. 아이오가 나오고 the importance가 디오죠. 오케이? 자, 부모님들은 의무를 가지고 있다. 어떤 의무냐면 보여줄 의무. 뭐에게 뭐를. 아시겠죠? 아이들에게 중요성을 보여줄 의무를 가지고 있다. 됩니까? 그러면 무슨 의무냐면 먹는, 잘 먹는, eating well. 편식하지 말고 잘 건강하게 잘 먹는 것의 중요성, <clears throat> 잘 먹는 것의 중요성을 아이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다. 됐죠? 두 번째는 staying, 어, and 뒤에 ing 불완전한 문장이지요. ing 나왔네. 여기 이 번이겠네. 여기 있네. 일 번이겠죠. 일 번의 중요성 그리고 이 번의 중요성이겠죠. 이 번 뭡니까? Staying active. 활동적으로 머물러 있는 것의 중요성. 오케이? 뭐 함으로써? 함으로써. 뭐를? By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겠네. Themselves. 자, so는 그렇게입니다. 그렇게. 여기에 themselves는 부모님들이, 부모님 자신들이 그렇게 함으로써, 부모님 자신들이 편식하지 말고 골고루 많이 먹음으로써. 맞죠? 부모님들이 많이 먹고 활동을 많이 함으로써, 오케이? 어, 활동적으로 머무르는 것의 중요성을 아이들에게 보여줘야 할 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어, 보여주는데 아이들에게 일 번과 이 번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의무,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오케이. 됐습니까? 혼자 해보시고. <clears throat> 자, 삼 번 가봅시다. An interesting experiment. 한 흥미로운 실험은, 흥미로운 실험이 is offered, offer였다, 그죠? offer도 주다, 제공하다인데 반드시 나오면 I O D로 찾으세요. 자, your pet, 아이오겠지요. 간목. food가 디오겠네. 끊기니까 전치사. 자, 한 흥미로운 실험은 바로 주는 것이었다. 뭐? 여러분들이 기르는, 집에서 기르는 애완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었다. 오케이. 그다음에 at all these times, 모든 이 시기 동안에, 모든 이 시기 동안에. 그리고 보는 것이었다. 이 번이겠네. 병렬이겠죠. 동사 원형이니까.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뭡니까? 봅시다. 보는 것이었다. 뭐뭐인지 아닌지. 저 그 먹이가 그 애완동물에 의해서 거부, 거절되는지 안 거절되는지를 보는 것이다. 뭐겠습니까? 여기 내죠. 여기 일 번. to가 여기 걸리네. to가 일 번, to가 이 번. 자, 다시 한번. 한 흥미로운 실험은 바로 일 하는 것이고 이 하는 것이었다. 되십니까? 일은 뭡니까?
당신의 애완동물들에게 이 모든 상황, 앞에서 나왔던 이 모든 시간 상황에 음식을, 먹이를 주, 주고 잘 지켜보는 것이었다. 뭐, 그 음식이 어떤 상황에 거절되는지, 그 음식이 거절되는지 안 거절되는지를 잘 살펴보는 것이었다. 오케이. 어, 제가 전달해 드리고 싶은 내용은 offer이 나오면 I O D O를 찾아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어디 있노? 일 번에서 <clears throat> 일 번에서는 give 동사, 이 번에서는 show 동사, 삼 번에서는 offer 동사. 뒤에 I O, D O가 오는 겁니다. 오케이. 자, 사 번 갑시다. 자, freeing yourself. 어, 자기 자신을, 네 자신을 자유롭게 한다는 것. Regularly, 규칙적으로. 끝났네. 여기 주어고. 주어죠? From, 전체 from the con, confinement. 어떤 제한, 국한, 가, 가두는 거죠. 가두는 것으로부터. 뭐 함으로써? By practicing yoga. 이 will 나왔네. 여기까지 끊고, 그죠? 어, give 나왔네. give, 그죠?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주어네. 자, by practicing yoga. 요가 아시죠? 요가를 함으로써, 요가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제한되어 있던 거, 묶여 있던 거, 국한되어 있던 것으로부터 규칙적으로 여러분 자신들을 자유롭게 파악, 해방하는 것이 predictably, 뭐 예상할 수 있게 또는 뭐 당연하게입니다. 당연하게 줄 것이다. 요게 줍니다. 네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은 줄 것이다. 자, give 나왔습니다. 뭐 찾아라? I O D O. Most people. 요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뭐를 어, heightened sense 쭉쭉쭉쭉쭉쭉쭉 여기다가 디오겠네. 오케이. 이거를 의외로 학생들이 찾지 못합니다. 해석을 하다가 give가 나오면 무조건 I O D O를 잘 따져보세요. 끊고. 자, 어, 당연하게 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뭐를 고취된, heightened 올라간, 고취 올라간 어, 행복의 감각, sense of well-being, 고취된 행복의 감각과 마음의 평화죠. 마음의 평화, 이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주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신을 평화롭게 하는 것, 뭐로 쭉 것은 당연하게 will give, 주어에서 동사로 바로 그럽니다. will give, 줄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디오의 내용을. 오케이. give가 나오면 무조건 이제 I O, D O를 정확하게 찾아서 정확하게 해석하세요. 오케이. 오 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오 번.
자, unusual of the time. 자, 끝났네. 시대죠. 시대의 un이니까 참 그 시대에 특이하게도, 그 시대에는 일반적으로 안 하는데 그, 그 당시 시절에는 조금은 특이하게도 this liberal father, 이 liberal, 교양이 풍부한, 오케이, 많이 알고 있는 이 교양이 풍부한 아버지는 gave 나왔죠? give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죠? 주었다. 자, 그 시절에 그 시대에서 있어서는 being unusual이겠죠. 아주 특별하게 이 어, 교양 교육을 많이 받은 마음이 풍부한 아빠는 주었다. 자, 찾아봅시다. I O D O를. 그의 딸들에게 a full classical education. 디오겠네. 요거는 전치사네. 오케이, 가로치고. <clears throat> 자, 그 아빠는, 그 교양이 풍, 교양이 풍부한 아빠는 그의 딸들에게 완전한 클래식 교육을 해주었다. 멋진 또는 고전적인 교육을 해, 교육을 주었다. Painting, 그림 그리는 걸 포함해서, 별로 의미 없는 전치사구입니다. 그림 그리기를 포함해서 아주 클래식한 교육을 부모, 아이, 딸, 딸들에게 주었다라는 말입니다. 오케이. 육 번. 가끔씩 나는 jokingly, 농담 삼아, 농담 삼아, 농담으로 물어보곤 했다. 뭐라고? May I buy you one of those Barbie dolls? 어, buy 나왔네. <clears throat> 뭐뭐에게 뭐뭇을 사다. Bought. Buy는 삼형식도 됩니다. 뒤에 바로 목적어. I bought a dictionary. 사전 하나를 샀다도 되지만 뭐뭐에게 뭐뭇을 사주다라는 사형식 가능한 거예요. 내가 사줄까요? You. 당신에게. 에? 당신에게 뭐를? One of those Barbie dolls. 여기까지겠네. 그 바비 인형 아시죠? 바비 인형. 그 바비 인형들 중에 하나를. 오케이. 정확히 해야 됩니다. 당신에게 그 바비 인형 중에 하나를 사줄까요? 됐습니까? 어떤 바비 인형이냐면 많은 머리가 있, 많은 헤어 머리가 있는, 머리 길지요? 바비 인형. 뭐 하라고? 아빠, for you, 당신이 to play, 같이 놀으라고. 당신이 요게 요 for you는 요 to play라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당신이 for you, 당신이 to play with, 같이 가지고 놀으라고 긴 머리가 있는 그런 바비 인형들 중에 하나를 당신에게 사줄까요? 자, 여기서 buy가 나와도 무조건 삼형식이 아니라 buy 뒤에 I O D O, 당신에게 바비 인형 중에 하나를 사줄까요? 오케이. 바비, 예, 바, buy 뒤에도 I O D O입니다. 오케이. 자, 칠 번, 팔 번. He once said. 그는 한번 말했다.
자, 그는 한번 말한 적이 있다. I've received about uh, three hundred thousand letters 끊어놓고 from, uh, from all around the world 끊어놓고 and they've given me 어, given 났죠. me가 아이오겠네, a lot of 디오겠네, 그죠? 자, 그는 옛날에 한번 말했다. 나는 받았다. I've received. 나는 받았다. 약 삼십만 통의 편지를 어디로부터? 전 세계로부터 라고 말했죠. 그리고 they, 자, they는 뭘까요? 편지겠죠. 어디 있노? 삼십만 통의 그 편지들은 have given, 주어오고 있다. 오케이? 나에게 많은 도움을, 나에게 많은 도움을 주어오고 있다. 오케이. I O D O 찾기. 마지막. 결국에 가서는 your crush. crush가 좋아하는 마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I have a crush on you. 나 너 좋아해. 오케이. I have a crush on you. 난 너에게 좋은 감정이 있어. 이런 말입니다. 당신의 그 짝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은 자, bring. 자, bring이란 동사도 bring이란 동사도 I O D O입니다. 뭐뭐에게 뭐뭇을 가지고다. 결국은 너의 그 혼자 짝사랑하는 그런 마음은 가져다 줄 것이다. 자, you. 너에게 아무것도 끝났네. 오케이? 너의 그 짝사랑하는 마음은 너에게 nothing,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는 않을 것이다. 오케이? 뭐 이상은 more than a heartbreaking one-sided love. Heartbreaking, 가슴이 찢어지는, 가슴이 깨어지는, 가슴 아픈 짝사랑. More than 이상은, more than 이상이죠. More than 그 가슴 아픈 짝사랑 이상은 아무것도 너에게 주지 않을 것이니까 단지 짝사랑만 줄 것이다 말이겠죠. 오케이, 다시 한번. 결국은 너의 그, 어, 혼자 짝사랑하는 너의 좋은, 좋아하는 감정, 그 감정은 너에게 아무것도 가져다 주지 않을 것이다. 뭐 이상은 가슴 아픈 짝사랑의 그 아픈 것 이상은 아무것도 너에게 가져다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했는데 요런 동사들 뒤에는 반드시 I O, D O가 온다. 해석하다가 give, 뭐, buy 요런 방금 봤던 요런 단어들이 나오면 I O, D O를 정확히 찾아서 해석을 해야지 정확하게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해석이 돼야지 빨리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I O 주어 동사 I O, D O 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